무사 신봉의 이야기. 이 이야기는 먼 옛날 백제의 신봉이라는 장군의 이야기입니다. 그럼 백제의 한 마을에서 일어났을지도 모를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지금으로부터 약 천칠백 년 전, 당시 백제의 열세 번째 왕이었던 근초고왕은 여러 차례 고구려를 무찌르며 영토를 넓히기 시작했고, 백제는 삼국 중 가장 먼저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청주의 한 마을, 어린 신봉과 친구인 봉명은 용맹한 백제의 장군이 되기 위해 열심히 무예를 연습하고 있습니다.
신봉아, 대장장이 구태 아저씨가 새로운 무기를 만드셨대.
새로운 무기?
응, 아저씨는 늘 새로운 무기를 연구하시잖아.
지금 당장 가보자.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 새로운 무기 소식을 듣고 왔어요.
소문 한번 빠르구나. 그럼 여기서 잠깐만 기다려보거라. 이게 바로 새로 만든 쇠투겁 창이란다. 어떠니?
우와, 정말 멋져요. 이 창만 있으면 어느 전쟁에서도 이길 수 있겠어요.
하하하하하, 칭찬 고맙구나. 이 창과 어울리는 갑옷도 조만간 볼 수 있으니 며칠 뒤에 오너라. 그때 꼭 보여주마.
네, 꼭 보여주세요.
네, 꼭 보여주세요.
어느덧 시간은 흘러 성인이 된 두 사람은 백제의 장군이 되었습니다. 때마침 고구려가 백제를 침입해왔고 두 장군은 전쟁터로 나서게 됩니다.
신봉장군, 봉명장군, 다시는 고구려가 우리 땅을 침범하지 못하도록 백제의 용맹함을 알려주고 오게.
예, 어라.
예, 어라하.
반드시 승리하여 돌아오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여 돌아오겠습니다.
전쟁터로 간 두 장군은 용맹하게 싸웠고 마침내 고구려 군대가 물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두 장군은 기세를 몰아 고구려 군대를 뒤쫓았습니다. 그런데
아니, 뭔가 이상하다. 봉명장군! 더 쫓는 것은 위험하니 여기서 멈추세.
복명장군! 이곳은 적진과 너무 가깝네. 돌아가서 부대를 재정비해서 오는 것이 좋겠네.
무슨 소리? 공격을 계속해서 더는 우리 백제를 넘보지 못하게 해야 하네.
아닐세, 이건 함정일 수 있으니 신중해야 해.
자네가 가지 않겠다면 나라도 가야겠네. 이리야!
복명장군!
이리야! 하! 크!
복명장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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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리게!
내가 너무 경솔했구만. 신봉장군, 백제와 어라를 위해 어서 고구려 군대를 무찔러 주게라.
이복의 복명! 복명!
신봉 장군은 슬퍼할 겨를도 없이 또 싸워야 했습니다. 신봉 장군과 백제군은 용맹하게 싸웠고 고구려 군대를 모두 무찔렀습니다. 그렇게 큰 공을 세운 신봉 장군은 백성들의 환대를 받으며 근초고왕이 있는 한성으로 돌아갑니다. 신봉 장군을 맞이한 근초고왕은 두 장군에게 고리자루 칼을 상으로 주었습니다. 그리고 복명 장군의 죽음을 깊이 애도하며 장례식이 잘 치러질 수 있도록 배려해 주었습니다.
자, 백제를 위해 싸우다 돌아가신 복명 장군님을 위해 튼튼한 돌 덧널 무덤을 만들어야 해.
당연하지. 고리자루 칼과 세발자국 무늬가 새겨진 그릇도 함께 껴묻어야 하니 성심껏 일하세나.
이복의 친구, 이제 백제는 내가 지킬 터이니 걱정 말고 편히 쉬시게나. 자네가 평소 좋아하던 음식들과 어라하께서 내리신 고리자루 칼도 같이 보내니 잘 사용하길 바라네.
이후로도 신봉 장군은 여러 차례 전장에 나가 백제를 지켜냈고 백성들로부터 존경을 받았습니다. 아쉽게도 그에 대한 기록은 현재 전해지고 있지 않지만 신봉 장군과 같은 용맹한 장군들이 많았던 백제는 삼국시대 어느 나라 못지않은 강력한 힘을 가진 나라였습니다. 여러분도 우리 고장에 위치하고 있던 백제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